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영국의 대학생들 사이에서 한국행 휴학 신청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일부 대학은 학생 이탈 문제까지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 휴학 신청이 단순한 학업 중단도 방황도 아니라는 점인데요. 그 안에는 더 이상 영국 사회의 미래를 느끼지 못한 젊은이들의 작은 저항과 절박한 현실 인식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시작은 런던의 한 명문대학교 문화교류 프로그램에서 시작되었는데요. 한국을 다녀온 단 한 번의 여행이 영국 대학가에서 학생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고 있습니다. 도대체 한국 교육 체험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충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딱 1초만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정말 그때만 생각하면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입니다. 한국이요, 그땐 이름만 들어도 눈을 찌푸렸던 나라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대한민국의 연세대학교 국제학부의 교환학생으로 재학 중인 아멜리아 톰슨입니다. 지금은 이곳에서 매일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며 살고 있지만 불과 6개월 전만 해도 저는 영국 옥스퍼드의 전형적인 유럽 중심주의를 가진 학생이었어요. 저는 전통적인 교육자 집안에서 자라났습니다. 아버지는 케임브리지 대학교 역사학과 교수, 어머니는 이튼 칼리지 문학교사였죠. 저녁 식탁에서조차 유럽 교육 철학과 서구 문명사 이야기가 오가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당연히 저 역시 영국식 교육이야말로 세상의 기준이며 그 시스템 안에서 자란 제가 세계적으로도 우수한 인재라고 믿었죠. 그리고 대학교 3학년이 되자마자 가장 설렜던 건 바로 대학 전통인 해외 문화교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선배들이 이탈리아로 프랑스로 심지어 미국까지 다녀온 이야기를 입이 마르도록 자랑했기에 저 역시 기대가 어마어마했죠. 수개월 전부터 저와 친구들은 해외 문화 교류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스페인일 것 같아. 난 무조건 독일 베를린 가야지. 저도 속으로는 파리를 꿈꾸고 있었어요. 에펠탑 앞에서 베레모를 쓰고 인증샷을 찍는 상상을 하며 말이죠. 그런데 운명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모든 학생이 대강당에 모였고 학과장 교수님이 연단에 오르셨어요. 마이크를 잡은 교수님의 첫 마디는 그야말로 폭탄 선언이었습니다. 올해 문화교류 프로그램 대상지는 유럽도 아메리카도 아닌 아시아입니다. 웅성웅성 주변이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진짜야? 갑자기 왜? 유럽 교류 기대했는데. 후보지는 일본과 대한민국입니다. 정적이 흘렀고 바로 다음 순간 누군가가 외쳤습니다. 일본이지 당연히. 라는 목소리들이 터져나왔죠. 일본 문화의 본고장이잖아. 도쿄, 교토, 온천, 스시할 게 얼마나 많은데. 일본을 지지하는 목소리가 순식간에 기세를 얻었습니다. 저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일본은 예전부터 서구와도 가까운 나라잖아. 게다가 한국은 좀 불안하지 않아? 그러자 한 친구가 말했습니다. 한국은 솔직히 위험하잖아. 전쟁 중인 나라야. BBC 보면 북한 미사일 자주 쏘던데 거긴 진짜 좀 아니지 않냐? 그리고 한국 음식 솔직히 너무 맵고 낯설어. 입에 안 맞을 것 같아. 그 말에 저도 제 친구들도 자연스럽게 수긍했어요. 맞아, 뭔가 낯선 느낌, 위험할 수도 있고. 그런데 조용히 있던 옆자리 친구 소피아가 입을 열었습니다. 영국 칼 범죄 사건 수백 건보다 서울 밤거리가 더 안전하던데? 그 말의 순간 강당 분위기가 조용해졌습니다. 누구도 반박하지 못했어요.
우리 모두가 알고 있었거든요. 며칠 전에도 런던에서 칼부림 사건이 있었고 우리는 캠퍼스에서도 밤늦게 혼자 다니지 않도록 주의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그때부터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BTS, 블랙핑크, K-드라마. 지금 글로벌 문화의 중심은 한국이야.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터넷, 디지털 교육 시스템, 도시 인프라. 일본은 과거의 전성기고 한국은 지금의 미래야. 점점 더 커지는 한국 지지파의 목소리에 일본 지지파는 여전히 전통과 역사를 내세우며 맞섰지만 한국 지지파는 현재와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사이에서 혼란스러웠습니다. 호기심은 많았지만 겁도 많은 성격 탓에 미지의 세계에 대한 두려움이 앞섰거든요. 결국 진행된 학생 투표 숫자는 놀랍게도 완벽히 반반이었습니다. 최종 결정은 학과장 교수님에게 맡겨졌습니다. 며칠 뒤 다시 모인 강당에서 교수님은 조용히 스크린을 가리키셨습니다. 최근 이 영상을 보고 저는 우리 대학의 미래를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영상이 재생되었습니다. 그건 한국 대학교의 학식 영상이었습니다. 처음엔 다들 웃었지만 화면 속 모습이 바뀌자 표정도 바뀌었어요. 대학생이 받는 학식이 마치 호텔 뷔페처럼 정갈했고 메뉴는 갈비탕, 나물, 잡곡밥, 과일, 심지어 디저트까지. 위생은 완벽했고 학생들은 질서정연하게 식사하고 있었습니다. 댓글에는 이게 대학 학식이라고? 영국 학식은 이거에 비하면 쓰레기 같다는 말들이 가득했어요. 교수님은 영상이 끝난 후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단순한 학식이 아닙니다. 교육이란 국가가 다음 세대를 어떻게 대하느냐의 척도입니다. 우리 학생들은 과거가 아닌 앞으로 살아갈 미래를 보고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공개된 보고서에는 한국과 일본 교육 시스템을 비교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죠. 일본은 아직 일부 대학만 디지털 수업을 하고 있는데 한국은 거의 전국이 스마트화돼 있더라고요. 학식도 일본은 지역마다 차이가 컸어요. 한국은 국가가 직접 지원해 더 체계적이었죠. 교통이랑 치안도 비교됐는데 일본은 좀 노후되고 혼잡한 반면에 한국은 깔끔하고 안전하다는 평가였어요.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건 일본 문화는 예전만 못한 반면 한국은 K컬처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커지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모든 지표에서 한국이 앞서 있었습니다. 결국 문화교류 대상지는 대한민국으로 확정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제 마음은 복잡했어요. 나는 일본 가고 싶었는데 분단 국가, 솔직히 겁나는데 정말 괜찮은 걸까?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여행이 제 인생 전체를 뒤바꿀 운명의 전환점이 될 줄은요. 비행기가 이륙하는 순간 제 심장은 계속 쿵쾅거렸습니다. 정말 괜찮은 걸까? 잘못된 선택은 아닐까? 창밖으로 멀어지는 런던의 스카이라인을 보면서도 마음은 어지러웠어요. 머릿속엔 온갖 뉴스 헤드라인이 맴돌았습니다. 북한 미사일 발사, 한반도 긴장 고조, 분단 국가, 군사 충돌 가능성. 솔직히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잘 몰랐습니다. 대학에서도 집에서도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은 거의 없었고 그나마 접했던 건 BBC 뉴스에 간간이 나오는 북한 관련 보도 혹은 친구들이 말하던 BTS와 블랙핑크 같은 스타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한국은 갑자기 떠밀려가게 된 낯선 나라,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죠. 하지만 그 모든 생각은 비행기 문이 열리고 한국 땅을 밟는 순간부터 차례차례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세상에 이게 공항이라고요?
제가 알던 히드로 공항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너무 조용하고 너무 깨끗했어요. 공항 내부의 공기는 쾌적했고 바닥엔 쓰레기 하나 없이 반짝반짝 윤이 나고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모두 단정한 복장을 하고 있었고 우리를 향해 정중하게 인사하며 유창한 영어로 안내를 해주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건 자동 입국 심사 시스템이었어요. 지문을 찍고 얼굴을 인식하자마자 몇 초 만에 입국 수속이 끝났습니다. 영국에서는 입국 심사줄만 서도 1시간 넘게 걸리는데 말이죠. 그리고 대기 공간 곳곳에선 로봇 안내원이 돌아다니며 분실물 센터, 화장실 위치, 교통편 등을 척척 알려주는 모습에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진짜 분단 국가 맞아? 속으로 그렇게 중얼거렸던 기억이 나요. 게다가 공항 전체에 무료 와이파이가 빵빵하게 터졌고 속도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우리 기숙사보다 빠른데? 나 지금 영상 스트리밍 4K로 보고 있어. 인터넷 속도 뭐야? 같이 간 친구들이 스마트폰을 만지며 웃고 떠들기 시작했고 그때서야 긴장이 조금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공항 리무진 버스를 타고 서울 시내로 이동하면서 창밖 풍경을 보는 제 눈은 점점 더 커졌습니다. 도로는 넓고 차량은 규칙적으로 움직이고 있었고 건물 외벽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어요. 특히 지하철 입구마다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가 있고 거리 곳곳에는 QR코드 안내판과 공공 와이파이 존이 잘 구축되어 있었죠. 여기가 내가 그토록 걱정했던 나라 맞아? 첫날부터 한국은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문화교류 본격적인 일정이 시작되었고 우리는 경복궁 전통문화 체험을 하러 갔습니다. 한복을 입는다는 말에 솔직히 처음엔 시큰둥했어요. 옛날 옷 입고 사진 몇 장 찍는 게 뭐 대단한 체험이라고? 하지만 그건 제가 몰랐기 때문이었습니다. 한복을 입고 경복궁을 걷는 경험은 단순한 옷 입기 체험이 아니었습니다. 거울 앞에 선 순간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와, 이 옷 색감이며 자수 하나하나 너무 곱잖아. 긴 치마 자락이 바람에 흩날리고 섬세한 고운 빛이 햇빛을 반사하던 그 순간 제 자신이 마치 한국 사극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이었어요. 사진을 찍고 걷다 보니 외국인 관광객들도 모두 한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일본인, 독일인, 브라질에서 왔다는 사람들까지. 그들은 하나같이 말했습니다. 한국 전통 의상 너무 아름다워요. 이건 단순한 체험이 아니라 문화예술이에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가슴 어딘가가 찌릿했습니다. 이 나라에 대해 너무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구나. 저는 점점 한국에 빠져들고 있었죠. 그날 저녁 우리는 광장시장과 야시장 투어를 하게 되었어요. 떡볶이, 어묵, 빈대떡, 호떡, 꽈배기. 이게 진짜 길거리 음식이라고요? 모든 음식이 위생적으로 잘 관리되고 있었고 맛은 레스토랑에서 먹은 것보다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어느 포장마차에서 만난 할머니였습니다. 제가 떡볶이를 한 입 먹고 살짝 매워하자 그분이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외국 학생이네? 음식은 입에 맞니? 매우면 이거 먹어봐. 할머니가 주는 서비스야. 그리고 따뜻한 호떡을 하나 건네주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한국의 정이라는 것을 체감했습니다. 가족도 친구도 아닌 타국의 어르신이 단순히 외국에서 왔다는 이유로 미소와 온기를 나누는 나라, 그게 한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충격은 그날 밤이었습니다. 우리는 숙소 근처를 조별로 자유 산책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밤 10시가 넘은 시각 거리는 여전히 밝고 사람들로 북적였으며 서울의 밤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네온사인과 가로등이 만들어낸 빛의 향연, 활기찬 사람들의 움직임.
특히 눈에 띈 건 혼자 걷는 여성들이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에 이 밤에 돌아다닌다니. 영국 같았으면 절대 안 돼, 여잔. 어두워지면 혼자 못 다녀. 근데 여긴 진짜 평화롭네. 모든 것이 너무나도 안전했습니다. 북한 뉴스만 보고 한국이 무섭다고 생각했었지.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매일 칼부림 사고에 긴장하며 살아가는 우리 영국이었어. 그때부터였습니다. 제 안에서 무언가가 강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죠. 서울에서의 일정 중 가장 특별했던 하루, 우리는 한국의 명문 특목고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저는 묘한 긴장감에 휩싸였어요. 저와 비슷한 또래의 동양인 학생들을 만나는 게 흔한 일은 아니었으니까요. 한국 학생들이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한다던데 그게 과연 얼마나 대단하다는 거지? 솔직히 조금 기대 반 의심 반 마음도 있었습니다. 학교에 도착하자 정문에서부터 정중한 인사를 건네는 교복 입은 학생들이 저희를 맞이했습니다. 반가워요. 또박또박한 발음, 정확한 억양. 같은 또래로서 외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 친구들이 놀라웠습니다. 다들 영어를 왜 이렇게 잘해? 제 친구가 속삭이자 저도 모르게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게 말이야, 거의 원어민 수준이야. 학교 건물은 깔끔했고 벽면엔 학생들이 만든 프로젝트 포스터가 전시되어 있었으며 복도를 걷다 문득 고개를 돌린 순간 저는 말 그대로 충격을 받았습니다. 복도의 유리장 안에는 국제수학올림피아드, 아시아과학 경시대회, 국제 AI 챌린지 등 각종 경시대회에서 받은 트로피와 금메달, 상장이 빽빽하게 진열되어 있었던 겁니다. 금색과 은색이 번쩍이는 트로피들, 그 아래에 적힌 학생들의 이름과 성과들. 이걸 고등학생들이 받은 거야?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감탄이 터졌습니다. 그 순간 옆에 있던 한국 학생이 말했습니다. 저건 작년 선배들이 받은 상들이야. 올해도 준비 중이지. 마치 별일 아닌 듯 말하는 표정. 하지만 저에겐 그것이 완전히 다른 세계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 대학도에 전시된 건 럭비 우승 트로피 하나가 전부인데 그 감탄은 직접 들어간 수업에서 절정에 달하게 됩니다. 우리가 참관한 교과는 수학이었어요. 교실 안은 정갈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모두들 집중해서 수업에 몰입하고 있었습니다. 수업은 학생이 직접 칠판에 나와 문제를 풀고 풀이 과정을 설명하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었어요. 자, 여기 함수에서 x와 y의 해를 구해볼까요? 학생이 자연스럽게 보드를 향해 걸어갔고 또박또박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x를 구하면 마이너스가 됩니다. 이걸 0으로 놓고 해를 찾으면. 그 순간 저는 친구에게 속삭였습니다. 지금 배우는 게 뭐야? 미분인가? 저 칠판에 쓰인 글씨들 지렁이로밖에 안 보여. 이걸 고등학생이 배운다는 게 말이 안 돼. 헉, 그건 우리 영국에선 대학 2학년 때 하는 거잖아. 그 말과 동시에 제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이 학생들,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뛰어난 거였어. 한 명의 한국 학생이 칠판에서 돌아와 말했습니다. 이 접근법은 시험에만 쓰는 게 아니라 실제 통계 모델링이나 머신러닝에서 기초로 쓰이기도 하지. 이건 그냥 수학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수학을 언어처럼 쓰고 있었고 심지어 그 안에서 창의적으로 사고하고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질문을 던졌고 학생들은 서로 토론하며 손을 들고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이건 제가 아는 영국식 강의 수업이 아니었어요. 이건 대학 세미나 수준이야. 수업이 끝난 뒤 한국 학생들이 우리를 식당으로 안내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기대와 의심이 반반이었어요.
그동안 SNS에서 본 한국 고등학교 급식 영상은 마치 레스토랑 같았지만 설마 정말 그럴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건 영상보다 더했습니다. 급식실에 들어선 순간 고급 뷔페처럼 음식이 깔끔하게 정렬되어 있었고, 급식실 조리사분들은 스테인리스 식판에 잡곡밥, 갈비찜, 된장국, 나물 반찬, 제철 과일, 요구르트까지 정성스럽게 담아주셨죠. 음식은 따뜻했고 학생들은 조용히 줄을 서서 질서 있게 식사를 받았습니다. 와, 이게 진짜 고등학교 급식이라고? 제 말에 함께 온 친구가 말했습니다. 아멜리아, 영상에서 봤던 것보다 더 좋아. 한 입 두 입 먹을수록 감탄은 커졌습니다. 음식은 담백하고 영양이 고루 잡혀 건강했으며 마치 누군가 너를 위해 정성껏 준비했어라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영국에선 차가운 샌드위치, 시든 샐러드, 말라빠진 감자칩이 전부였는데 이곳에선 학생이라는 이유만으로 정말 최고의 대접을 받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전날 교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한국 학식 유튜브 영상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현실은 영상보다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점심이 아니야. 이건 학생을 존중하는 나라의 증거야. 저는 조용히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영국에서의 제가 얼마나 좁은 시야를 가지고 있었는지 지금에 와서야 깨닫게 된 거예요. 그날 저는 정말로 처음으로 이 나라에서 살아보고 싶다고 느꼈습니다. 한국은 단지 놀라운 나라가 아니라 학생에게 미래를 살아갈 준비를 시켜주는 진짜 교육국가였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밤, 저는 숙소 침대에 누워 창밖을 오래도록 바라보았습니다. 반짝이는 서울의 야경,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을 사는 사람들, 골목길에서 조용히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 그 모든 풍경이 너무나도 따뜻하고 일상적이고 안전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떠오른 생각 하나, 여기서 살고 싶다. 그건 단순한 감탄이 아니었습니다. 이곳에서 보낸 시간 동안 저는 안전한 거리, 따뜻한 사람들, 그리고 학생을 사람답게 대우하는 교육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이 여정은 언젠가 끝나야만 했습니다. 귀국 비행기에 몸을 실었을 때 제 마음은 이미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어요. 비행기가 런던에 가까워질수록 그리웠던 고향이 반갑기보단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다시 시작된 대학생활, 처음으로 맞이한 점심시간. 트레이 위에 놓인 미지근한 감자칩과 흐물흐물한 파스타, 그리고 영양이라기보단 생존 같았던 그 한 끼를 마주하며 저는 한국과 비교되는 학식의 말을 잃었습니다. 이젠 못 먹겠다. 한국에서 먹은 갈비찜, 잡곡밥, 정갈한 나물 반찬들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느린 대학 와이파이와 칼부림 위협에 대비한 비상훈련이 주기적으로 실시되는 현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순간은 강의 도중 대학 전체의 보안 경보 알림이 울렸을 때였습니다. 이건 훈련입니다. 강의실 문을 잠그고 불을 끄세요. 불 꺼진 강의실 숨죽이며 앉아있던 시간. 그때 떠올랐던 건 밤 11시 혼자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사던 한국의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이 위험하다고 생각했었지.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바로 지금의 현실이야. 그날 밤 저는 부모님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엄마, 아빠, 저 한국에서 교환학생 하고 싶어요. 부모님은 놀라셨습니다. 갑자기 왜? 아직 학부생인데 외국에서 혼자 살아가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하지만 저는 조용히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건 단지 수학 공식이나 역사적 지식이 아니에요. 사람을 대하는 태도, 사회의 질서, 그리고 학생을 다음 세대의 주인공으로 생각하는 문화였어요.
미래를 살아갈 준비를 정말 미래에 있는 나라에서 하고 싶어요. 며칠 동안의 논의 끝에 부모님은 제 결심을 존중해 주셨고 저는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비자 발급, 서류 준비, 인터뷰, 시험. 하나하나 쉬운 건 없었지만 그 모든 과정은 진짜 내가 원하는 삶으로 가는 길이었기에 기꺼이 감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한국의 연세대학교에서 교환학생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아직 한국어는 완벽하지 않지만 친절한 친구들 덕분에 매일 웃고 있고 수업마다 놀라움을 느끼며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여행이 아니었어요. 제 인생을 바꾼 진짜 전환점이었습니다. 지금 저는 한국이라는 새로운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처음 이곳에 발을 디뎠을 땐 두려움과 설렘이 뒤섞여 있었지만 이제는 그 모든 감정이 감사와 사랑으로 바뀌었습니다. 앞으로 이곳에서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요. 저는 한국과 영국 두 세계를 잇는 다리 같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한국의 문화를 이해하고 그것을 전 세계에 연결하며 그 안에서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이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특별한 경험을 해보신 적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이 채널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